안녕하세요, 더블와이엘입니다. 이번 영상은 협찬이라고 해야 되나? 광고? 광고로 받고 소개하고 리뷰하는 모비블루 무선 이어폰 BEO2입니다. 이렇게 택배로 받았고 여기 박스 뒷면에 기본적인 스펙도 적혀져 있네요. 언박 해볼게요. Cradle 겉부분은 고무로 코팅되어 있어서 흠집이 적게 날 것 같아요. 열어보면 귀엽게 생긴 무선 이어폰이 들어있어요. 꼬다리 부분이 뭔가 건전지 같이 생겼네요. 한번 켜보고 연결도 해볼게요. 모비블루 BEO2의 장점은 블루투스 5.2 칩셋이 탑재되어 있어서 좋은 음질로 음악을 듣고 전화도 할 수 있으며 한 번 충전 시 기본 4시간 사용 가능하며 IP54 등급의 방수 처리까지 되어 있어서 땀이나 스프레이 분사 정도의 물에 방수가 잘 된답니다. 장점 중에서 제일 핵심적인 것은 노이즈 cancelling인데요. BEO2의 노이즈 cancelling은 4개의 마이크로 통화 노이즈를 감소시킨다고 해요. BEO2로 노래 들을 겸 노이즈 캔슬링 모드로 산책을 했었는데 강한 소음을 제외하면 진짜 주위 소음이 차단되더라고요. 그리고 장점이자 단점을 꼽자면 저음이 강해서 베이스 라인에서는 웅장하게 들릴 순 있겠지만 특정 음악들은 찢어지게 들릴 수 있으니 EQ 설정을 클래식이나 직접 조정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상세상으로는 gain delay 현상이 없다고 나와 있는데 직접 BEO2를 꽂고 컷오프를 했었는데 효과음이 0.8초 정도 밀려서 들리더라고요.
싱크가 좀 안 맞는데. 하하하.
참고로 제 스마트폰은 LG V50S입니다만 이건 스마트폰에 따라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인 평가로는 25,000원에 이 정도 무선 이어폰이면 무난하고 진짜 직장 생활에서 통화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은 무선 이어폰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저희 모비블루 무선 이어폰 BEO2의 광고이자 소개, 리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